언젠가 깊은 산속의 작은 마을로 여행을 떠났던 적이 있었다. 그 마을은 현대 문명과는 조금 떨어진 곳이라 자연 식품을 중심으로 삼고 살아가는 곳이었다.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사람들이 어찌나 건강하고 활기차던지 그 비결이 궁금해졌다. 마을 입구에서 만난 할머니가 친절하게도 자신의 밭으로 안내해 주셨다. 할머니는 80세가 넘었지만 60대처럼 젊고 활기찬 모습이었다. 그 비결을 묻자 할머니는 자연과 함께 생활하는 것이라고 단순히 말씀하셨다. 할머니의 밭에서는 다양한 채소와 과일, 허브가 자라고 있었다. 모든 것이 유기농이라고 하셨고 여기에 어떤 합성 화학 물질도 사용하지 않음을 자랑스럽게 말씀하셨다. 할머니는 모든 식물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영양소가 자연 상태에서 올바르게 흡수될 때 인체에 가장 이상적으로 반응한다고 설명해 주었다. 그리고 이런 자연의 방식이 전통적으로 이어져 내려온 방법이라고 했다. 할머니의 집으로 가면서 그녀는 마을 사람들 모두가 이런 자연식품으로 건강을 관리하고 있음을 알려주었다. 마을 사회에서는 빵 대신 현미를, 설탕 대신 마을에서 직접 채취한 꿀을 사용하기로 유명했다. 가공식품은 거의 전무했고 과일과 채소가 식사의 대부분을 차지했다. 할머니는 자신의 어린 시절 이야기도 덧붙였다. 그 시절에는 자연식품이 당연한 것이었다고 한다. 외부에서 들어오는 가공식품이 인기를 얻기 시작하면서 많은 도시 사람들이 화려한 광고에 현혹되어 자연식품을 잊어버리고 말았다고 했다. 그녀는 이런 현대의 가공식품들이 우리의 몸에 각종 문제를 일으킨다고 말했다. 몇 달 동안 그 마을에서 생활하며 자연식품을 소비했던 경험에서 나 또한 몸의 변화를 느끼게 되었다. 소화가 잘 되었고 잠도 잘 오고 항상 에너지가 넘쳤다. 심신 모두가 건강해지는 것을 경험하며 자연이 선사하는 음식이야말로 가장 소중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곳에서 배운 것을 도시로 돌아와서도 이어갈 수 있었다. 자연식품이 몸에 좋은 이유는 단순히 화학 물질이 없어서만은 아닌 듯했다. 그것은 그 어느 때보다도 자연과 가까이 생활하는 방식이었다. 자연과 함께 조화롭게 살아가며 그 혜택을 직접 체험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이유일 것이다. 두 번째 이야기. 2022년의 어느 날 주인공인 민수는 건강에 대한 걱정이 많아졌다. 최근 몇 달간 지속된 피로와 식욕 부진, 그리고 소화 불량으로 인해 민수는 자신의 건강 상태에 대해 심각하게 생각하기 시작했다. 병원을 몇 차례 방문했지만 의사들은 특별한 문제를 찾지 못했다며 스트레스가 원인일 수 있다고만 말했다. 점점 더 불안해진 민수는 결국 인터넷 검색에 의존하게 되었다. 인터넷에는 다양한 건강 정보가 산재해 있었고 민수는 이를 통해 자신에게 필요한 정보를 찾을 수 있을 거라 믿었다. 그러던 중 민수는 건강한 삶을 위한 정보 공유 커뮤니티라는 포럼을 발견하게 되었다. 회원들은 자신이 겪은 건강 문제와 해결책에 대해 활발히 공유하고 있었고 일부 게시물은 수천 건의 조회수와 댓글이 달려 있었다. 민수는 다양한 사용자의 경험담을 읽으며 자신에게 필요한 정보를 찾기 시작했다. 특히 김슬기, 라는 사용자에 주목하게 되었는데, 그녀는 비슷한 증상을 겪다가 특정 영양제를 복용한 후 상태가 크게 호전되었다고 했다. 영양제의 이름과 복용량까지 상세하게 공유하고 있어 민수는 슬기의 이야기에 강한 매력을 느꼈다. 의심 많은 친구들은 민수에게 이런 온라인 정보를 맹신하지 말라며 경고했지만 민수는 계속해서 커뮤니티에 올려진 정보를 신뢰했다. 그는 결국 슬기의 조언을 따라 해당 영양제를 구매하고 복용을 시작했다. 그리고 그의 경험을 기록하게 되었고 진전을 일기장처럼 커뮤니티에 공유하기 시작했다. 얼마간 민수는 건강이 조금 나아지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심한 두통과 어지러움 그리고 혼란스러움을 겪기 시작했다. 상황이 더 악화되자 민수는 결국 병원을 다시 찾을 수밖에 없었다. 그는 인터넷에서 얻은 정보를 의사에게 설명했고 의사는 당혹스러워했다. 온라인에서 얻은 영양제의 성분 중 하나가 민수에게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위험성이 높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다. 의사는 온라인에서 수집한 정보에 대해 경고하며 정보의 출처와 정확성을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고 조언했다. 또한 각자의 건강 상태에 맞는 치료법은 전문가에게 상담받아야 한다고 강조했다. 민수는 이때서야 비로소 자신이 얼마나 위험한 행동을 했는지 깨닫게 되었다. 민수는 그 후로도 계속해서 건강 정보를 커뮤니티에서 찾았지만 그 정보를 실제로 받아들이기 전에 항상 전문가의 상담을 받았다. 이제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온라인 건강 정보의 위험성을 알리고자 커뮤니티에서 경고를 하고 신중하게 정보를 검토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했다. 이 일은 민수에게 중요한 교훈을 안겼다. 인터넷의 정보가 모두 다 검증된 것은 아니며 각자의 건강 상태는 다르기 때문에 한 사람에게 효과적이었던 방법이 다른 사람에게는 위험할 수 있다는 점을 깨달은 것이다. 전문가의 조언이 그 어떤 인터넷 정보보다 가치 있다는 것을 민수는 경험을 통해 이해하게 되었다. 세 번째 이야기는 어느 바쁜 일상 속에서도 건강을 유지하고자 하는 한 젊은 직장인 민수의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민수는 매일 장시간 컴퓨터 앞에 앉아 일을 하다 보니 허리와 어깨 통증이 점점 심해졌습니다. 골치 아픈 통증을 해결하기 위해 병원에 가봤지만 둘러싸인 대기실에서 지루한 시간을 보내는 것이 무척 싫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민수는 인터넷 검색 중 집에서 따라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법이라는 기사를 발견하게 됩니다. 기사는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먼저 목 스트레칭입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매우 효과적이라며 소개되었습니다. 고개를 왼쪽으로 천천히 기울여 오른쪽 목 근육을 당기고 반대쪽도 동일하게 반복하는 방법이었습니다. 민수는 바로 따라해 보았고 목 근육이 이완되는 기분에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다음은 어깨 스트레칭이었습니다. 민수는 침대에 걸터 앉아 어깨를 천천히 돌려보기 시작했습니다. 팔을 엇갈려 손잡이를 잡고 어깨 뒤로 당긴 채 심호흡을 반복했습니다.
그동안 꽉 묶여있던 어깨가 풀리면서 민수는 이런 간단한 동작들로도 근육이 이렇게 풀어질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세 번째는 허리를 위한 고양이 소 스트레칭입니다. 네 발로 기어가는 자세에서 허리를 천천히 위아래로 움직이며 척추를 늘려주는 포즈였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어색했지만 몇 번 반복하니 민수는 이 동작이 허리 근육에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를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민수가 도전한 것은 전신 이완 스트레칭이었습니다. 양팔을 위로 들어올려 손끝이 천장을 향하게 하고 발끝으로 서서히 무게중심을 옮겨가며 온몸을 길게 늘려주는 동작이었습니다. 이 동작을 통해 민수는 온몸의 긴장이 풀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실천한 후 민수는 자신이 마치 다시 태어난 것처럼 상쾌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의 몸은 더욱 유연해졌고 긴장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스트레칭은 이제 그에게 일상의 일부가 되었고 매일 아침과 저녁 시간을 할애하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민수는 매일의 조그마한 실천이 큰 변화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병원이나 헬스장에 가지 않고도 집에서 간단하게 실천할 수 있는 스트레칭 운동을 통해 자신의 건강을 관리할 수 있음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이제 그는 친구와 가족에게도 이 작은 습관을 전파하며 더 건강한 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끝으로 민수는 이렇게 외칩니다. 스트레칭은 또 다른 건강 여행의 출발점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 하루하루의 일상 속에 작은 변화를 주는 것은 생각보다 큰 도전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그 작은 변화가 삶 전체에 끼치는 영향은 상상 이상일 때가 많죠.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매일 걷기라는 단순한 습관이 어떻게 한 사람의 삶을 완전히 바꿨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주인공은 평범한 직장인 김씨입니다. 그는 매일 아침 8시에 일어나 지하철로 출근을 하고 하루 종일 책상에 앉아 일하며 저녁이 되면 지친 몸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운동할 시간을 찾기란 하늘의 별 따기였고 건강은 점차 나빠졌습니다. 체력은 바닥났고 몸무게는 불어났으며 잦은 편두통에다 무기력감까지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를 팔 걷어붙이게 만든 것은 바로 건강검진 결과였습니다. 의사로부터 듣게 된 건강에 적신호가 있다라는 소식은 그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죠. 김 씨는 어떻게 하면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건강을 챙길 수 있을까 늘 고민했습니다. 해결책은 가까이에 있었습니다. 매일 30분 정도 꾸준히 걷는 것이었죠. 처음에는 별거 아닐 것 같았지만 일단 시도해 보기로 했습니다. 아침 30분을 일찍 일어나 집 근처 공원을 걷거나 퇴근 후 지친 한 몸이지만 상쾌한 바람을 맞으면서 주변 골목길을 걸어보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무심코 시작한 걷기는 김 씨의 하루를 차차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걸을 때마다 그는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고, 자연 속을 걷는다는 것은 스트레스를 덜어주기에 충분했습니다. 더불어 걷기라는 단순한 운동은 그의 체중을 조금씩 줄여주었고, 무엇보다 매일 아침이나 저녁에 규칙적인 신체 활동을 하다 보니 수면의 질도 개선되어 아침에 훨씬 상쾌한 기분으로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김 씨는 의도치 않게 걷기에 진정한 매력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날은 혼자 걷고 다른 날은 친구와 함께 천천히 걸으며 대화를 나누었죠. 특히 주말에는 회사 동료들과 함께 가까운 산을 오르기도 하면서 걷기 모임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이는 서로의 우정을 다지는 기회가 되었고, 평소에 하지 못했던 대화도 터놓고 나눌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김 씨는 걷기가 단지 건강 개선을 넘어서 자신을 더 잘 이해하게 해주는 계기가 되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정해진 목적지가 없어도 좋았고, 걸으면서 스스로를 돌아보고 스트레스를 비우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채우게 되었습니다. 그는 걷기가 단지 몸의 운동이 아니라 정신의 운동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후로 김 씨의 삶은 많은 부분에서 긍정적으로 변화했습니다. 건강검진 결과도 점차 좋아졌고, 무엇보다 큰 병원을 찾을 필요 없이 작은 습관으로 건강을 돌볼 수 있다는 것에 큰 만족을 느꼈죠. 걷기는 이제 그의 삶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일부가 되었습니다. 김 씨는 매일 걷는 것 자체가 나 자신에 대한 최고의 투자라고 믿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매일 걷기라는 작은 선택이 김 씨의 삶을 건강하고 밝게 바꾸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매일의 짧은 산책으로부터 이런 긍정적인 변화를 느낄 수 있을지 모릅니다. 작은 걸음을 내딛는 것에서부터 시작해 보세요. 그 작은 걸음이 여러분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지 모릅니다.